처음부터 끝까지 뛰면 좀 지루하니까.
네네. 주고받는 그거를 진짜 없는 춤을 형식적이지 않은 그런 춤.
그렇지, 그렇지, 그거야. 아, 뭘 저렇게 쳐 이런 거 있잖아. 아, 뭐야.
네.
아, 할 때는 그냥 아, 이렇게.
이게 약간 올라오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어때, 이거? 아. 괜찮아? 오, 씨. 아, 둘이 맞아볼까?
그냥 앉아서 이렇게.
아.
등장할 때 어떻게 할지 정해야 되잖아.
저번에 했던 거 한번 해볼래 그냥? 서부에.
여기를 잘 짜야 되는데.
자자자자자자자자. 여기 소녀 팬들 다 가거든 진짜.
오빠 이거 해야죠.
오빠 이렇게 할까?
아, 여기 완전 댄스 밴드네, 댄스 밴드.